Αλλά τον κολλιέ της δεν πάει καθόλου.
Her necklace and her hair.
눈 겁나 내리는데 꾸역꾸역 나와서 먹는. 맛있겠죠? 빨대를 안 주는 게 흠이지만 원래 이렇게 먹으라고 있는 거니 그냥 먹어보겠어요. 바닐라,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입니다. 러쉬.
So we've got a really good one is Charity Pot. If you want to give it a smell. It's just a very gentle floral lotion. Um, this one all the
어? 이십 불, 팔 불. 이거 뭐에 바르는 거 맞죠? Body butter. 이십팔 불?
여러분 비싸.
싸다고? 비싸다고? 비싸 비싸? Expensive. 열다섯 개에 십이 달러.
살 거면 이거 사가지고 나눠 나눠 먹는 게 반띵?
이게 뭔 맛이지?
나 이거 먹어볼게. Salted?
무슨 맛이? 이거 black tea? 이거 샤얀이 생각나는걸? <laughs> 뭐야?
닥터자르트?
좋지, 닥터 자르트.
아닌가? 닥터자르트 아닌가?
닥터 자르트야?
아닌 것 같아. 비슷한 거 같아.
짝? <laughs> Fake.
짝짝. 에 이거 이니
네?
이지엔트리네. 이니스프리가 아니라.
와, 진짜 이름 비슷하게 지었다.
라네즈다. 아, 이 헤어 제품이 더 비쌌다고요?
어, 둘 다 비싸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재료가 막 좋고 이러니까 비싼 거지.
아베다 차.
막 백 퍼센트 비건에 막 구십육 퍼센트 막 자연유래,
아, 아,
응.
백 퍼센트 비건, silicone free 이러니까.
아. 우와.
부담, 부담이라고 하죠.
차 맛이 신기하다.
하면 좋다.
차 맛이.
손상 후에 좋은 botanical repair.
아,
음.
머리 드라이 말리세요? 아니면 air dry 하세요?
저 드라이기.
드라이.
드라이기로 하시면 또 요런 heat protection도 해주고.
음.
아, 역시
차는 가격이 어떻게 하지?
차 맛있어?
어, 티. 어, 맛있지 않아요?
사, 사고 싶, 사고 싶습니까?
아, 가격이 조금 쓸만하다면? 어, 감사합니다.
컨디셔너를 한번 써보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아무것도 안 샀는데 이렇게 주시다니.
한번 써보세요.
차,
미츠로용?
이십칠? 이십칠 정도.
오. She looking for body lotion.
Body lotion. Oh yeah, all over here.
괜찮으면 사요.
여기 것도 유명하지 않아?
난, 나는 사실 다 처음 와보는 데라서 뭘 말해줄 수가 없어. <laughs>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건
별로?
우유 먹고 싶을 것 같아.
얼마야? 오천 원? 어?
오 달러? 샤워 젤? 아, 바디로션?
바디로션.
근데 그런 거, 어, 색깔 예쁘다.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안 그하긴 한데, 안 진하긴 한데, 뭔가 상큼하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
아, 아까 그게 너무 셌어. 일단 이거는 별로.
어떤가요? 아, 이름 예쁘다.
이거 하나?
마음에 드시나요? 오 점 구오.
네. 네. 아싸, 나도 내 거 생겼다. 어.
지금까지 빌려 쓰셨나요?
몇 번?
아, 그래요? <laughs> 뭔가 너무 슬프다. 아싸, 이제 나도 내 거 생겼다.
Super cutie.
어? 지갑 좋겠다. 지갑 좋다, 지갑.
이거?
응.
문구점에서 산 건데, 동네 문구점에서.
아니, 근데 이거 되게 유용할 것 같은데. 뭔가 동전도 안 새고 카드도 안 셀 거 생겼어.
어, 그래서 일부러 이거 샀어.
나 이것 봐봐. 나 진짜 개대충 넣어 다니는데.
좋은 건데?
Six seventy-two.
개 비싸고. 아.
Thank you.
근데 내
아, face shop 들어가기.
없다, 없다.
없어, 없어? 데코레이션이 참 예뻐요. 아, 저, 근데 저게 뭐지?
됐다.
로션. 양이 괜찮아?
어, 이거 비슷해.
Buy two, get two.
너 안 살 거잖아.
어, 어, 그렇긴 하죠. <laughs>
스크럽을 사 말아.
친구의 협찬을 받아서 이런 옷을 입고 왔어요. 이거 친구 거, 친구 거, 내 거, 내 거. 아야.
저희는 지금 어디를 가나요?
저희 지금 이튼 센터에 쉬인 팝업 가고 있어요.
왜 오늘 가죠?
까먹었어요.
그렇답니다. 빅토리아 시크릿 가보기. 옷이 너무 평범한. 우와, 가운이다, 가운. 가운 이거 이쁜데? 아닌가? 이거 파자마 아닌가? 파자마.
Do you want to get measured? Do you want to know your size?
재볼래?
Uh, Yeah. Okay, sure. Let's do that.
오케이.
Do you want to get measured?
어. 니? 방탄 노래 나온다고? 어. 팟타이. Good. 이번엔 shrimp. 그리고 오늘 무슨 팟타이 날인가 이래가지고 이거 서비스로 받음. Good. 이거는 쿠폰이 오늘까지 만료라서 쿠폰을 사용해서 두 개를 샀지요. 이제 피에이티를 가봅시다.